안녕하세요, 대팍입니다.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6,995불로 나와 있잖아요. 4인 가족 비행기 티켓, 성인 2명 그리고 어린이 2명 해서 저는 작년에 한국 가는 비행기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저는 가끔 가다가 당일날이나 혹은 며칠 전에 비행기 값이 얼마나 올랐을까 확인을 하거든요. 구글 플라이트로 한번 확인해 봤는데 여기 보시면은요, economic이에요. 이거 28,000불로 올라와 있습니다. 뭐 사실 마지막에 구매하시면은 금액이 이렇게 올라가긴 하겠지만, 이 정도는 사실 조금 너무한 것 같아요. 뭐 거의 뭐 4배 정도 올랐는데 이 가격이면 사실 안 가는 게 맞죠. 그래도 뭐 가시는 분 있겠지만 뭐 가족분이 보통 뭐 2, 3만 불 내가지고 한국 가는 일은 사실 조금 힘들다고 봅니다. 이상 대팍이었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